네, 다음은 샤론로즈 마스터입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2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가 증정됩니다. 네, 이번 승급식에도 많은 분들이 샤론로즈 마스터로 승급하셨는데요. 7월 하반기와 8월 전반기에는 한국 32명을 포함한 총 8개국에서 42명의 샤론로즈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로 승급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두 분께 승급 증서를 수여한 후에 모든 샤론로즈 마스터분들을 한 분 한 분 단상 위로 모셔서 축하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헌주 뉴 샤론로즈 마스터님입니다. 회원번호 1503597, 회원 성명 최헌주. 귀하는 회사가 제시하는 원칙에 따라 겸손히 섬기는 마음으로 애터미 사업을 전개하여 애터미의 자랑스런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9년 9월 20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200만 원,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 네, 그리고 꽃다발 증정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헤가이 미카엔, 헤가이 블라디미르 사장님 승급증서 수여 받으시겠습니다. 네, 회원번호 11862218, 회원 성명 헤가이 미카엔, 헤가이 블라디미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8월 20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200만 원, 네, 받으셨습니다. 네, 꽃다발 받으시고요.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 함께 사진 촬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샤론로즈 마스터로 승급하신 모든 회원님들의 이름을 화면에 띄움과 동시에 한 분 한 분 무대로 모셔서 꽃다발과 함께 기념 단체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뉴 샤론로즈 마스터님들 무대로 모시는 동안 미래의 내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께서 한 분 한 분 축하해드리면서 무대로 모시고 있습니다. 네, 이 자리를 얼마나 꿈꾸셨을까요? 네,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뉴 샤론로즈 마스터로 탄생을 하셨습니다. 네, 오늘따라 더욱더 무대가 멋진 것 같아요. 네, 회장님 자리해 주시고요. 네, 가운데로 모셨습니다. 네, 자리를 한번 잡아봐 주시고요. 승급 배너와 함께 사진 촬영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뉴 샤론로즈 마스터 최헌주입니다. 저의 전직은 어린이집 교사였습니다. 20대 중반 200명의 어린이집 운영을 할 수 있는 원장 자격증을 따놓았습니다. 제 노후를 맡아줄 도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열심히 경력을 쌓아던 중 아파트의 지인으로부터 연락을 받습니다. 집에 고구마를 먹으러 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고구마가 먹고 싶어 갔습니다. 근데 그분은 저를 보자마자 열정을 다해 애터미 가입을 권유하셨습니다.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분은 이렇게 세미나에서 열정을 듬뿍 받고 저에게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좋은 제품을 착한 가격에, 그리고 월마감도 없고 유지도 없고 1년 동안 제품을 구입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탈퇴된다는 말에 네트워크인 걸 알고는 있었지만 저는 편안한 마음으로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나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린이집의 많은 행사와 업무 처리와 그리고 육아까지 하고 있었기에 애터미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육아휴직으로 쉬고 있던 저에게 그분은 애터미 사업을 알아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천히 one day 세미나, success 세미나를 참석하면서 애터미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육아휴직이 끝날 무렵 저는 결심을 합니다. 남편에게 1년만 제가 육아휴직한다고 생각을 해달라고, 애터미 사업에 집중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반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어린이집에나 가지. 하지만 저는 제가 success 세미나, one day 세미나에서 본 애터미 회사를 정말 제가 맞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열정을 다해서 저는 사업을 진행을 했고 지금 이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30대가 지나면서 경제적인 여유가 점점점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여유가 생길수록 저는 시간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의 소원은 아플 때 엄마가 옆에 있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면서 경제적인 여유와 함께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아이가 아플 때 제가 옆에서 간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20대, 30대에 오는 저희 젊은 파트너분들에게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핸드폰 하나로 전 세계 어디 친구를 다 만들 수 있고 번역기가 너무 잘 돼 있으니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애터미 도구가 글로벌로 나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알아보고 확신을 갖고 진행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저도 모르는 싱가포르, 러시아, 한국, 중국의 파트너들이 점점 그룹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분들께 경제적인 자유와 함께 시간적인 여유를 함께 갖도록 즐겁게 사업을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하루빨리 그리고 1초라도 빨리 애터미의 가치를 알아보시고 꼭 함께 진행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카자흐스탄 뉴 샤론 로지 마스터 헤가이 블라디미르와
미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공 스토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우울한 적이 있었습니까? 우리 아들은 많이 아파서 우리가 4년 전에 한국에 왔었습니다. 1년 동안 우리 아들 위해 모든 것을 했지만 아들은 불행히도 죽었습니다. 가족은 가장 중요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울했습니다. 6개월 후에 우리 딸이 태어나고 우리 슬픔에서 구했지만 마음에 깊은 아픔이 남았습니다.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1년 동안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찾았습니다. 한국의 생활이 힘들죠. 그래서 새벽 6시에 직장에 출근하고 밤 11시에 집에 도착했었습니다. 이렇게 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건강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지난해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일단 사업 말고 상품을 쓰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와이프 때문에 점점 애터미를 사랑했습니다. 상품, 마케팅, 회사 다 사랑했습니다. 지금은 우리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우리 가장 좋아하는 스폰서하고 카자흐스탄, 러시아, 한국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파트너들이 아니라 가족입니다. 네. 우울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모든 에너지를 좋은 곳으로 전달하십시오. 우리에게는 이게 애터미입니다. 애터미는 사람들의 삶을 바꿉니다. 애터미 전에 우리는 다단계도 사업도 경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영어 선생님이고 러시아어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터미는 특별한 회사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능력 없는 사람들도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워와,
저는 미카.
우리는 애터미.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다음은 스타마스터입니다. 스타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샤론로즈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은 현금 1,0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가 증정됩니다. 7월 하반기와 8월 전반기에는 한국 7명을 포함한 2개국에서 총 8명의 스타마스터가 탄생하였습니다. 승급증서 수여에는 박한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승급하신 모든 뉴 스타마스터 분들을 대표해서 강아라, 홍미영, 이준석 and 원선희 뉴 스타마스터님께서 대표로 시상 받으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승급하신 모든 스타마스터 분들의 이름을 호명할 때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아라, 박성희, 홍미영, 금훈, 박숙희 and 전정부, 서숙희, 이준석 and 원선희. 네, 승급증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번호 136439, 회원성명 강아라. 네, 강아라 사장님께서 스타마스터로 자랑스럽게 승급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19년 9월 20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1,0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 네, 멋진 꽃다발과 함께 네, 사진 촬영하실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홍미영 뉴스타마스터님 증서가 수여 있겠습니다.
네, 회원번호 1149368, 회원 성명 홍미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9월 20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승급 프로모션 200만 원 받으셨고요. 꽃다발 받으시고요. 네, 그리고 직계가족 여행권 4매 함께 사진 촬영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준석 and 원선희 뉴스타마스터님 증서가 있겠습니다. 네, 회원번호 3519780, 회원 성명 이준석 and 원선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9월 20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네, 현금 200만 원 꽃다발 받으시고요. 네, 여행권과 함께 사진 촬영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 같이 승급 기념사진 촬영하실게요. 네, 자리 잡아주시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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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터미 제품에 미친 여자 뉴 스타마스터 강아라 인사드립니다. 제가 사업자라고 하기 전에 애터미 골드 소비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재활용을 내는데요. 사람들이 오면 그래요. 한 달씩 모아놓지 말고 내라고. 근데 그게 전부 애터미 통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제가 애터미 왕 소비자라고 얘기해드리고 싶고요. 저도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면 야, 이거 사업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사업을 한번 알아보러 돈을 벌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늘과 같은 이 자리에 석세스 세미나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석세스 세미나를 통해서 야, 이거는 돈 버는 사업일 뿐만이 아니라 꿈을 꿀 수 있는 사업이구나. 그래서 저는 결혼 전에는 패션 디자이너로서 전문직으로 잘 나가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픈 아이들을 10년 동안 병원 케어를 하다 보니까 전문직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직장 생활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애터미를 석세스를 통해서 아, 이 일은 자유롭게 할 수도 있고 또 보니까 원료지비도 없고 진입비도 없고 어차피 내가 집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이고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고 가성비가 좋다라면 사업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리고 또 이렇게 회장님처럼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꿈을 가질 수 있는 사업이라면 내 인생 최대 목표인 마지막 지점에 선교라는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야, 그것도 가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단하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석세스 세미나에 오시면 저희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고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꿈을 심어주고 힘을 실어줍니다. 그래서 애터미 사업은 모두 다 단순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내가 애터미 제품을 사랑하고 쓰고 석세스 세미나에 참여하고 그 두 가지만 반복하신다면 누구나 이 자리에 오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들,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모두 우리가 완주하여서 꿈을 이루시고 모두 꿈꾸시고 행복한 삶을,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균형 잡힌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